조동연 교수 공고. 이월부터 작게나마 멘토링 프로그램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거창하지만 실은 군, 안보 분야 또는 우주항공, 스타트업 등에 관심 있는 분들 대상으로 그동안 공부했던 방식, 분야, 유학준비, 진로 등에 대해 조금 편안한 분위기에서 이야기 나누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커뮤니티가 되고자 하는 작은 바람에서 시작합니다. 여러가지 생각들은 많은데 우선은 첫 기수의 경우에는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활동 등에 참가하면서 함께 아이디어도 공유할 수 있는 열정이 있는 분들이면 누구나 대환영입니다. 멘토, 멘티 모두 환영입니다. 조금 더 구체화되면 페이스북 또는 링크 등을 통해 알리겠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 나누어 주시면 반영하며 미천하나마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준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장군만이 스타가 아니다. 스타트업 스타도 스타-버스트의 스타도 스타다. 성취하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빛나는 스타다. 별이다. 성취하고자 하는 뜻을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과정 자체가 빛나는 별이다. 조동연 교수.